운동에는 정답은 없지만 방향에 맞는 정답과 오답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운동 백서를 참고해 주셔서 방향에 맞는 운동을 진행을 해주시고 이걸 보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마지막으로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운동 백서는요, 원암 덤벨 로우 시에 광배근 자극을 효율적으로 주기 위한 스탠스에 대한 부분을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자, 스탠스. 우리가 그냥 일단 편안하게 뭐 손도 짚고 다리도 그냥 편하게 벌리거나 뭐 아니면 뒤로 하거나 앞으로 하면서 편안하게 스탠스를 잡는데, 일단은 제가 생각하는 조금 효율적인 스탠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왜 스탠스를 잘 잡아야 되냐면, 이 스탠스에 따라서 이 골반의 돌아감이라든지 아니면 좀 더 우리 골반 쪽에 멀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스탠스를 잘 잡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왜 골반이냐? 일단은 광배근은요, 흉추 6번과 그리고 장골 릉, 말 그대로 골반 쪽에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결국은 이 부분이 우리가 끝나는 이두근구 부분에서 멀어지게 된다면 수축 시, 즉 단축 시에 조금 효율적으로 광배근을 쥐어짜는 느낌이 덜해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리를 너무 뒤로 벌리거나 했을 때 아무래도 좀 광배근에 대한 이 깊게 들어가는 수축감이 떨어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것보다 먼저 영상으로 한번 제가 설명을 하면서 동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할까요? 네. 자, 일단 우리가 덤벨 로우를 할 때 지지를 하고 또 한쪽으로 지지를 해요. 근데 이 마지막 바깥쪽 다리가 보통은 이렇게 뺀 상태에서 로우를 들어가게 되는데, 자, 이게 광배근에 힘이 안 들어간다는 건 아니에요. 물론 광배근을 잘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다리가 너무 뒤로 빠져버리게 된다면 광배근 상부에서만 조금 더 힘이 들어가지 조금 더 아래쪽까지 내려가는 이 라인에 힘이 들어가기가 좀 애매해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스탠스를 이런 식으로 사선으로 잡는 게 아니라 조금 더 다리를 당겨서 이 무게의 축을 이 바깥쪽에 있는 다리에 둬서 이 기시점, 광배근이 시작하는 이 기시점을 확실하게 고정을 시켜서 안정적으로 무게를 지지해줘요. 빠진 형태가 아니라 무게가 여기에 실린 형태가 아닌 바깥쪽에 있는 다리로 좀 당겨와서 무게를 지지해줍니다. 자, 그 상태에서 로우를 들어가게 된다면 둘, 셋. 비교적 광배근이 시작하는 지점이 우리가 단축하는 지점과 가까워지기 때문에 조금 더 길게 광배근을 자극을 시킬 수가 있어요. 물론 이 스탠스 자체를 뒤로 보내준다면 아까 전에도 제가 말한 바와 같이 상부 쪽에서의 긴장을 줄 수는 있지만 이 아래쪽까지 끌고 가는 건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끌고 온 상태에서 무게를 싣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무게를 확실하게 우리가 당기려고 하는 광배근 쪽 이 방향의 다리를 무게를 주는 겁니다. 자, 제가 다시 한번 앉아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운동의 방법은 정말 종류가 되게 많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아, 나는 왜 이렇게 광배근이 짧지? 광배근이 왜 이렇게 위에만 붙어 있지? 하시는 분들이 분명 있을 겁니다. 물론 광배근 운동에 있어서 일반적인 lat pulldown이나 이 mid row 형태인 시티드 로우도 있겠지만 우리가 하이 로우를 통해서 하부를 단축시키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 one arm row에서도 비교적 하부를 개입을 많이 시켜서 우리가 광배근을 길게 써주신다면 여러분들도 조금 더 광배근의 범위를 좀 크게 길게 활용할 수 있는 형태의 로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방법도 해보고 저런 방법도 해보고, 예를 들자면 상부가 좀 부족하다고 하면 비교적 아까 전에 다리를 뒤로 보낸 형태의 로우를 하셔도 괜찮고, 근데 하부가 좀 부족하다 라고 했을 때는 조금 더 우리 광배근이 시작하는 이 장골능을 좀 당길 수 있는 형태로 스탠스를 좀 당겨 주셔서 로우 동작을 해주신다면 비교적 길게 깊게 로우 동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 단순한 건데 우리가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는 걸 보면 분명 이런 불만, 불평, 불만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나 왜 이렇게 길게 안 먹지? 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늘 원암 덤벨 로우를 하실 때 비교적 스탠스를 조금 더 앞쪽으로 당겨서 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운동의 방법은 정말 많고 정답은 없지만 방향에 맞는 정답은 있을 수가 있고 오답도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 번 더 고민을 해보고 운동을 진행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한조바디의 트레이너 한조였고요. 꼭 스탠스 기억해 주세요.